내가 어떻게 응징을 해야 되나.
네.
지옥까지 쫓아가서 내가 반드시 응징을 할 것이다.
음.
사건을 날조한 검사들의 실체를 국민들에게 알리고 이들을 공수처에 고소하여 책임을 묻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강압수사, 조작수사, 아니면 말고식의 무리한 기소를 감행하여 결국 무죄 판결이 된 사건의 책임자들에 대한 응징의 시간입니다. 저와 송철호 시장을 비롯한 피고인들은 다행히 명예를 회복하긴 했지만 수사 과정에서 목숨을 잃은 두 명의 무고한 희생자들의 피해는 누가 책임질 겁니까?
울산시장 선거 개입 의혹으로 기소되었다가 대법원에서 무죄를 확정받은 조국혁신당 황운하 의원이 사건 수사 검사들을 공수처에 고소한다고 밝혔습니다. 당시 수사지휘 라인에 있던 수사와 공소 유지를 담당했던 검사들을 직권남용, 직무유기, 허위 공문작성과 행사 혐의로 고소한다는 것인데요. 황운하 의원은 검찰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죄를 만들고 말겠다는 목표 하에 조직적으로 사건을 날조했다며 법무부에게 엄중한 징계를 요청했습니다. 황운하 의원도 피해갈 수 없었던 검찰의 강압수사와 조작수사 관련 내용들은 예전 굿모닝 충청에 출연했었을 당시에도 말한 적이 있었습니다. 과연 검찰은 어떤 방식으로 무고한 사람들에게 고통과 억압을 주었을까요?
애초부터 이 사건은 기소되어서는 안 되는 사건이었습니다.
네.
정작 수사를 받고 재판에 넘겨져서 단죄받아야 될 사람은 황운하가 아니라 김기현이었거든요.
맞
한마디로 요약을 하자면 검찰은 없는 죄를 만들고 있는 죄를 덮을 수 있는 또 그런 그 악행들을 많이 저질러 온 조직이 바로 검찰이거든요.
음. 맞습니다.
이번 사건이 바로 없는 죄를 만들고 있는 죄는 덮어버린 그 전형적인 검찰권 남용 사건입니다.
황운하 의원은 검찰권 사용으로 인해 없는 죄가 만들어졌다고 말했는데요. 이는 검찰권이 얼마나 정치적인 도구로 전락되었는지 보여주는 전형적 사례이자 국가 권력 남용의 민낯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치인이 아니었으면 뭐 그렇게 명예에 대한 집중적인 공격을 받을 일이 없을 텐데 정치인이다 보니까 또 명예에 대한 집중적인 공격을 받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것이 본인도 괴롭지만 지지자들한테 너무 미안한 거예요.
네.
왜 범죄자 선거운동을 해주냐 이런 이제 항변을 받게 되고 이분들이 그 답변하기가 참 짜증도 나고 답변하기 힘든 거예요.
음음.
이분들한테 너무 죄송하죠.
또한 황운하 의원은 본인뿐만 아니라 본인을 지지해주는 피해자들이 또 다른 피해를 받기 때문에 본인이 저지르지도 않은 일에 대해 죄책감을 느끼게 되고 정치 활동이 위축되어 부담을 느낀다고 했습니다. 이는 정치적 표적 수사가 개인을 넘어 지지자와 지역사회 전체에까지 파급 효과를 미치며 민주주의의 신뢰 기반을 심각하게 흔드는 결과를 보여준다.
이 없는 죄로 유죄 판결이 될지 모른다라는 그 불안감은 그게 엄청난 스트레스가 됩니다.
혹시 그거 하시다가 물화병 이런 거 안 생기셨어요? 생겼을 것 같은데. 예.
정말 소화도 안 되고 밥맛도 없고 잠도 안 오고
예. 예. 예.
그 분노감 때문에 이 검사들을, 이 윤석열 비롯한 이 정치 검사들을 내가 어떻게 응징을 해야 되나.
예. 네. 네.
지옥까지 쫓아가서 내가 반드시 응징을 할 것이다.
음.
사적인 복수가 허용될 수 없기 때문에 사적인 복수를 꿈꿀 수는 없지만 사적인 복수가 허용된다면 정말 지옥 끝까지 쫓아가서
음.
아주 잔인하게 복수를 해야 한다.
수사 업무에 오래 종사한 황운하 의원도 잠을 설치고 잔인한 사적인 복수까지 생각난다고 말할 만큼 정신적인 측면에서 심각한 피해를 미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수사 과정에서 목숨을 잃은 두 명의 무고한 희생자를 언급하며 그 개인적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으며 이로 인해 일어난 사회적인 비극에 대한 책임 문제를 제시했습니다. 검찰의 말도 안 되는 기소는 개인을 넘어 민주주의를 무너뜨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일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제도와 시스템을 바로 잡아야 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